서재필 선생 동상입니다. 잘 멀리 좀 잡아볼까요? 얼굴이 잘 안 나와요. 흐려서요. 자, 약력을 잠깐. 전남 보성 출신이시네요. 네, 전라도 분이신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 독립문이 여기 있어요. 지금 저 고가 때문에 이 고가 자리에 있었던 걸 뒤로 이렇게 물린 거예요. 예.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명문이 있고요. 잘 보이질 않지만 근데 이게 지금 높이가 어, 삼 층 높이가 될 것 같아요. 그 당시로서는 상당히 큰 건축물이에요. 좀 가까이 가서 저 여기 <laughs> 지나다니기는 아마 수십 번, 수백 번 했을 겁니다. 근데 내려서 보긴 또 처음이네요. 아마 그 파리에 그 개선문을 어, 본따서 만들지 않았나 싶고요. 상당한 굉장히 커요. 지금 이쪽이 그러니까 한 이 미터 이상 되고요. 이쪽은 음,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오 미터 정도 되고요. 그다음 여기는 이제 파리의 무슨 개선문처럼 하는 거를 쭉 해 있고, 구상은 이제 위는 아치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지금 높이가 약 사 층 높이, 삼 층 높이, 지금 삼 층 높이는 될 것 같은데 지금 꽤 높잖아요.
아, 이게 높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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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이건, 이거는 뭐예요?
예. 아, 이게 원래 문 위치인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전, 저것 때문에 이전을 했어요, 옛날에.
아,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궁금한 게 좀 자세히 알고 싶은데, 어, 이게 길에다 세운 건 아니, 이게 길에다 세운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옛날에 중국 사신이 오는 영, 이렇게 영빈관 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길에다가 세웠으면 뭔가 허가를 받든지 그랬었어야 되거나, 아니면 누구 땅을, 누가 땅을, 하나 땅을 대토를 했거나 사용료를 냈거나 땅을, 어, 아마 그럼 요 자리가 진짜 자리고, 저것 때문에 아마 모르겠습니다. 저것 때문에 이십 미터인가 이전을 했다는 걸로 제가 그때 어렸, 젊었을 때 들었으니까, 예, 저 성산고가도로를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고 얘기가 들었으니까, 네, 아마 이 땅을 누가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영은문 주초라고 써 있잖아요. 아, 이, 이게, 이거는 그 중국 사신을 막기 위한 문이에요. 예. 그 문은 아마 오래돼서 없어졌나 봐요. 그 위, 위에 이 석가래랑 뭐 이렇게 놓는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그거 위에 이제 아마 전각이나 누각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예. 누각이 있었다는 얘기인데, 좀 더 한번 여기 설명서가 있으니까, 네. 아, 여기, 여기 영은문이 있네요. 영은문 주초 여기 있네요. 아, 여기 맞네요. 기둥을 받쳤던 초석이고요. 모하루라고 했고, 예. 어쨌든 중국 그 사 대 외교의 상징인, 음, 이렇게 되고, 뭐 영은문을 없애고 독립문을 세운 거네요. 남쪽으로 옮겼다가 성산대로 만들어서 지금 쪽으로 이렇게 옮긴 건 맞을 거. 칠십구 년이군요. 옛날이군요. 음. 영어로 우린 또 영어로 읽어보도록.
그 다음에 여기 독립문은, 예, 그렇군요. 어, 칠십 미터 아래군요. 독립협회가 주관해서 국왕의 동의를 얻었군요. 아, 그러니까 이게 길이니까 길에다 설치를 한 거기 때문에 고종이 허락을 했다는 얘기인가 봅니다. 국민 홍금시가 완성했다. 파리 개선문을 본따 또 러시아인이 설계. 아, 그렇군요. 한국인 심유순 시공 화강암 높이는 십사 점 이팔, 너비 십사 점 이팔. 홍예문이 있고 돌 안쪽엔 돌계단. 아, 안쪽에는 정상으로는 돌계단이 있었군요. 돌 난간이 있고 이어더니 오약꽃. 네, 그렇군요. 네, 설명하니까 아, 그 의문이 하나 풍겨졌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쪽 안쪽에 아까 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위로 올라갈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십오 미터니까 저기 누가 사람이 있나요? 사람 누가 계신 것 같으네요. 올라갈 수 있다는 건가요? 올라갈 수 있는 행운이 있으면 좋은데. 어, 여기 이렇게 문이 있어요. 근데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어? 이거 들어갈 수 있나 본데요? 문이 열려 있었어요. 아, 계단이 여기 있네요. 계단이 여기 있어서 올라갈 수가 있네요. 네, 올라가는 건 생략하겠습니다. 네, 올라갈 수가 있네요. 역사의 현장이죠. 네. 이 홍예문 이런 고급 그런 축조 기법에서 탑 저기 그 석굴암 쌓는 그런 기법이에요. 굉장히 고급 기법이나 석재로서는. 예.
높이가 십사 미터니까요. 삼 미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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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삼 층 건물이에요. 어, 상당히 그 당시에는 아마 어, 저기 이 근처에서는 그냥 다 보였을 것 같아요. 음, 파리 개선문을 본땄기 때문에 그런대로 멋이 있었던 건물 같아요. 자, 오늘은 서대문 독립공원 쪽에 어, 서대문 형무소 조양관과 그 다음에 독립문을 봤고요. 저쪽에는 이제 이쪽에는 자이 아파트가 다 들어섰네요. 지금 공사 열심히 하고 있네요. 여기로 넘어가면은, 음, 사직동 쪽으로 넘어가서 광화문 나오고, 그 다음에 저기 세란병원 이런 쪽은 서대문에 잠깐 살았었는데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 로토체스 들어서.